소영아.
안녕. 나는 소영이.
따라라.
어, 괜찮은데, 언니?
우와.
걸렸어.
야, 예쁘다. 너무 예쁜데? 야, 근데 우리 신발 벗고 들어와야지.
어, 아! 호텔에 입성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와, city view. 짜잔!
형, 생일 축하해.
어머, 고마워.
어, 선물이야.
어머, 고마워, 언니. 나 생각도 못했어.
서- 선물이야.
언니, 고마워.
선물이야.
언니, 고마워.
열어봐, 열어봐.
예뻐, 열어.
행복해?
네. 음, 립밤이 필요했어요. 이거 다 쓴 거 준 거야?
아, 맞아. <laughs> 잘 나오는데? 근데 우리 꼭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찍어야 돼?
한국인은 바닥이야.
어. 음!
언니가 사줬죠.
내가 사줬지.
언니가, 언니가 생일 선물 사줬는데 언니가 바르고 있어요. <laughs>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야, 이거, 야, 한번 써봤지? 내가 가진다.
응. 내놔라. 센스 있게.
아, 역시 난 센스쟁이야.
어, 너무 텔레파시가 통했어. 진짜 깜, 깜빡하고 있었어, 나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됐다. 나 다음 생일 9월 26일?
음, 너무 감사해요, 언니.
제비는 언니.
몬드리안 이태원에 있는
호텔인데요. 여기는 샤워 가운이 있고 제가 실내화를 신었습니다.
그런 거 안 궁금할걸, 사람들은?
내가 그냥 말하고 싶었어.
아, 그래. 아, 화장 좀 할걸.
코로나 방역에 철저할 촬영하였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을걸? 우리가 코로나 <laughs> 방역을 지켰는지.
어, 저것들 지금 코로나 코시국에 뭐 하는 짓이야 이러겠는데.
야, 오히려 코시국에 밖에 안 나가고, 어? 이렇게. 손 씻고.
맞아.
뭐야? 찜질방이야?
여기 뭐야 이거 뭐, 목욕탕이야? <laughs> 대중 목욕탕인가요?
씨, 아, 차가워.
물 나왔어?
어. 약간 이태원 바이브 있네.
어, 그렇네.
음.
여기는 그런 변기가 있겠네.
야, 아, 변기를 굳이 이렇게.
따라따라따.
이런 거 찍지 말자. 이런 건 담지 말자.
저 산은 뭐지? 저 산은 무슨 산일까요?
북악산? 남산?
북한산?
부산?
남산? 태백산?
근데 뭔가
여기 아래 뭐야?
나 오랜만에 이렇게 탁 트인 거 봐서 좋아.
나도.
저희가 호캉스 하면서 할 것들입니다.
와!
부끄러워요. 어머.
아, 포샵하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아, 아니요. 저는 포토샵을 할 줄 모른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 아, 좋네.
아.
시작. 1단계.
어, 왔다 갔다 움직인다니까?
아, 오케이. 그거 움직이는 거 봐줄게. 야, 너 진짜 못한다. 야, 언니 하는 거 잘 봐.
응.
아, 잠시만, 이거. 어.
오!
나는 성공.
예쁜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무한 커플 타투.
문.
문소영.
실내 수영장이야?
어, 실내 수영장.
우후.
자, 수영장 가는 길.
우와, 추워. 지하 2층 7층.
우리, 어, 사람 쏜다. 와규 미니버거, 칵테일, 크림새우. 짠.
나 새우 꼬리까지 먹는 거 처음이야.
헐, 맛있어.
공깃밥 먹고 싶어.
네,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내 공깃밥 하나야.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너무 커. 응. 맛있는데? 짠할까? 그래. 짠. 여러분, 저 문신했어요. 커플 타투.
문.
뿅.